우리 주택 앞쪽에는 넓은 토지가 있는데요. 이 토지까지 포함입니다. 바로 앞쪽에는 콘크리트 포장도로와 청정 계곡수가 시원하게 흘러내려오고 있습니다. 역시 최상류는 상류구나 싶습니다. 이 바로 옆이 구거예요. 거실 공간입니다. 와, 넓어요. 홍천군 내면에서 가장 자연경관이 뛰어난 곳을 찾으라면 오대산 국립공원 인근인 것 같은데요. 오늘 땅집티비에서 찾은 곳은 오대산 국립공원에 둘러싸여 있고 청정 계곡수의 최상류 지역에 위치한 우리 주택을 보러 왔습니다. 우리 주택까지 가는 도로 콘크리트 포장도로 잘 되어 있고요. 폭이 꽤 넓습니다. 바로 옆쪽으로 계곡물이 흘러내려오고 있는데요. 야, 수량 많고요. 지금 여기가 이 계곡의 거의 최상류 지점입니다. 옆을 보니까 와, 이 나무 보세요. 빼곡하게 쭉 뻗은 나무들이 쫙 있는데 피톤치드가 쏟아지고 역시 국립공원에 둘러싸여 있구나 싶습니다. 길 바로 옆에 우리 주택으로 들어가는 도로가 있습니다. 일로 쭉 들어가면 우리 주택이고요. 바로 옆쪽에 보니까 개비온 담장도 쌓아놓고 그 위쪽에 화단도 이렇게 형성할 수 있게끔 잘 만들어 놨습니다. 앞쪽에는 큰 자연석과 물레방아로 이렇게 조경을 해놨는데 예쁘네요. 우리 주택 앞쪽에는 넓은 토지가 있는데요. 이 토지까지 포함입니다. 지금 눈에 보이는 이 밭 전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로 앞쪽에는 콘크리트 포장도로와 청정 계곡수가 시원하게 흘러내려오고 있습니다. 야, 물이 진짜 맑은 게 아래쪽에 바위까지 다 보이고요. 역시 최상류는 상류구나 싶습니다. 주택으로 들어가는 도로 폭이 상당히 넓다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은행나무랑 큰 수목이 있어갖고 아, 시원한 그늘로 걸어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길을 따라 올라오니까 주택의 앞쪽에 앞마당이 있습니다. 차를 가지고 위쪽까지 올라오실 수가 있고요. 저 안쪽까지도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앞마당의 경계 쪽에는 반송을 쭉 심어놨고요. 그 앞쪽으로도 유실수들을 굉장히 많이 심어놨습니다. 나무 사이로 내 앞에 내 밭이 이렇게 시원하게 보이다 보니까 참 좋습니다. 주택과의 법면에는 자연석을 잘 쌓아놨고요. 사이사이에 이렇게 조경을 해놨는데 지금 굉장히 풍성해요. 풍성한데 전정만 조금 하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상태도 굉장히 풍성하니 보기가 좋습니다. 부지의 가운데 쪽에는 야외에서 편하게 쓸 수 있는 야외 수도도 갖추어 놨습니다. 부지의 가장 안쪽으로 들어가면요, 지금 나무가 있는 여기까지가 경계인데요. 이 바로 옆이 구거예요. 바로 옆이 구거다 보니까 토지를 조금 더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옆 필지와의 거리가 멀어지다 보니까 더욱더 프라이빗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우리 주택 정면에서 보니까요, 본채와 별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큰 건물이 본채고요. 경량철골조로 지었는데 깔끔한 시골집의 모습입니다. 옆쪽에 있는 별채 같은 경우에는 통나무집이에요. 본주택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펜션이 있는 것처럼 굉장히 신나는 공간일 것 같습니다. 입구 쪽에는 계단으로 만들어 놨고요. 조경석과 같이 잘 어우러지게 구성을 하였습니다. 야, 난간에다가 조명까지 달아놨어요. 밤에도 환하게 올라가실 수가 있습니다. 위에 올라와 보니까 별채와 본채 전체를 다 둘러싸서 데크 시설을 해놨어요. 굉장히 넓은 공간이다 보니까 활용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본 건물의 입구 쪽에는 공간이 굉장히 넓은데요. 야외에서 쓸 수 있는, 편하게 쓸 수 있는 싱크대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앞쪽의 공간 보니까 넓은 공간뿐만 아니라 위쪽에다가 구조물을 다 만들어 놓고 폴리그라스를 얹어 놨어요. 그러다 보니까 눈이나 비 맞지 않고 이 공간에서 신나게 바베큐도 하실 수 있고 휴식도 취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전망도 좋지만은 계곡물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요. 계곡물 소리가 들리니까 더 시원시원한 느낌이고요. 지금 여기가 칠백 고지다 보니까 산바람 자체가 굉장히 시원합니다. 본채와 별채 사이에도 이렇게 폴리카보네이트로 지붕을 씌우고 외부 창고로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안쪽에 보니까 건조기도 있고요. 전원생활에 필요한 사다리나 농기구들 이렇게 잘 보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통나무로 지어진 별채 안을 살펴보겠습니다. 내부 공간 크기 상당히 넓습니다. 중간방보다 크고요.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욕실 겸 화장실과 싱크대까지 있고요. 앞쪽으로 데크가 쭉 이어져 있어요. 주택의 옆쪽까지 시설을 다 해놨고요. 가장 끝쪽으로 가면 옆쪽에 있는 텃밭으로 가는 동선입니다. 비닐 멀칭을 하고 작물들을 키우고 계신데요. 야, 다 못 먹을 만큼 <laughs> 작물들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텃밭 옆쪽으로는 가건물 형태로 이렇게 건축을 해놨는데요. 내부를 보니까 야, 여기에 이제 아궁이가 있네요. 여기서 불을 지펴갖고 안쪽에서 찜질방으로 이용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뒤쪽에는 컨테이너 박스가 있어요. 추가적인 창고로 이용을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아궁이 옆쪽으로는 문이 하나 더 있고요. 내부로 들어가니까 널찍한 공간이 나와요. 바로 옆쪽 문을 열어보면 이 공간은 보일러실입니다. 아, 보일러실 넓어요. 보일러뿐만이 아니라 짐을 보관할 수 있는 창고로 이용을 해도 되고요. 실제로도 이렇게 선반장을 쓰고 있네요. 더 안쪽에는 본주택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입구가 있습니다. 찜질방으로도 갈 수 있지만 내부로 들어가면서 씻고 들어가기에 굉장히 편리한 공간입니다. 주택 입구 쪽 포치 공간이 넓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가면요. 안쪽에 있는 전실은 이십 평대 아파트 전실 크기고요. 지금 보시면 목재로 다 마감을 했어요. 들어가자마자 바로 따뜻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한쪽에는 붙박이 신발장 잘 설치해서 수납 공간 넉넉하게 있습니다. 중문이 굉장히 독특해요. 와, 중문을 직접 수작업으로 만드셨어요. 문 만들고 바깥쪽을 낙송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직접 칠까지 하고 질감까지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오, 여다지가 아니고 슬라이딩 도어네요? <laughs> 주택 내부로 들어오면 바로 우리 주택의 거실 공간입니다. 와, 넓어요. 사십 평 초반대 아파트 거실 공간 크기고요. 벽체고 천정이고 전체를 다 원목으로 마감을 했어요. 무늬목으로 다 감싸놓고 칠까지 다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손이 많이 가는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인테리어를 하셨고요. 앞쪽에 있는 넓은 와이드 창을 통해서 계곡과 오대산 산자락이 한눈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야, 한쪽에는 진짜 운치 있는 벽난로가 있어요. 벽난로 뒤쪽은 벽돌로 감싸놨고요. 연통이 쫙 올라가 있는 모습을 보니까 한겨울에 얼마나 따끈따끈하게 지내셨는지 상상이 됩니다. 반대쪽은 키친룸과 다이닝 공간이고요. 같은 공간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끝쪽 벽 꽉 채워서 싱크대 구성을 해놨고요. 상부장, 하부장 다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 넉넉합니다. 바로 앞에 식사하실 수 있는 공간은 탁 자리를 하고 그 위쪽에다가 펜던트 등을 떨기셨는데요. 이거 만드신 거예요. 지금 보시면 위쪽에 나무 보이시죠? 이거 실제로 <laughs> 만드신 거예요. 키친룸 옆쪽은 다 같이 쓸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입니다. 내부 크기는 일반적인 욕실 겸 화장실의 두 배 크기고요. 지금 세면대와 양변기 그리고 씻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가장 안쪽에는 세탁기까지 들어가 있는데 아주 넉넉한 공간이 남아 있습니다. 바로 옆으로는 우리 주택의 찜질방입니다. 내부 크기 중간방 크기고요. 바깥쪽에서 아궁이에 불을 지피면 이 방이 굉장히 뜨끈뜨끈해지거든요. 여기에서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면서 힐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목재로 천정을 마감을 했는데 굉장히 따뜻한 느낌과 나무 향기가 나고요. 벽 쪽은 한지로 마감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더욱더 힐링이 잘 되는 느낌입니다. 찜질방에는 문이 두 개가 있어요. 바깥쪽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기 때문에 장작 같은 거 더 넣고 떼실 때 편안한 동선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입구 쪽 앞쪽에는 지금 팬트리로 이용을 하고 있어요. 선반을 둘러놓고 짐을 보관하고 있는데요. 지금처럼 이용을 하셔도 되고 선반을 제거한 다음에 나만의 내가 원하는 용도의 알파룸으로 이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팬트리 공간 옆은 우리 주택의 메인 침실입니다. 야, 이 메인 침실까지 벽과 천정을 전체를 다 나무로 마감을 했어요. 따뜻하고 아늑한 느낌입니다. 가장 안쪽에는 붙박이장을 설치했기 때문에 수납장 새로 설치하실 필요 없이 그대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홍천군 내면에 위치한 우리 주택은요, 토지의 면적이 상당히 넓습니다. 이천팔백삼십사 제곱미터 팔백오십칠 평이고요. 지목은 대지와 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과 농림지역입니다. 우리 주택 경량철골조의 단층주택이고요. 건물의 연면적은 본건물이 구십일 점 이육 제곱미터 이십팔 평이고요. 별채 건물은 삼십육 제곱미터 열한 평입니다. 내부에 방 두 개, 화장실 하나 갖고 있는데요. 별채에도 방 하나, 화장실 하나가 있기 때문에 충분한 공간 갖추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일에 준공되었고요. 방향은 남서향 잘 바라보고 있습니다. 수도는 지하수 이용하고 있고요. 난방 방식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우리 주택까지 오시는 길은요, 서양양 아이씨에서 사십 분이면 도착하실 수가 있고요. 이십 분 정도 나가시면 학교, 은행, 시외버스 터미널이 있는 내면 생활권입니다. 넓은 부지와 청정 계곡수, 오대산 국립공원까지 이 정도면 끝난 거죠. 이러한 우리 주택 가격은 이억 구천오백입니다. 특히나 부지가 넓기 때문에 친한 분과 함께 매입을 하셔서 앞쪽에다가 추가로 건축을 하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넉넉한 계곡 옆 별장을 찾으신다면 땅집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